건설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다음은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공정안전보고서의 제출 시기에 관한 기준 내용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사업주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에 따라 유해하거나 위험한 설비의 설치 이전 또는 주요 구조 부분의 변경공사 착공일 기역 이전까지 공정안전보고서를 니은 작성하여 공단에 제출하여야 한다. 정답 4번 기역 30일 니은 2부. 안전보건관리조직 중 스텝형 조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권한 다툼이나 조정이 용이하여 통제 수속이 간단하다. 다음 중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관한 특별법상 시설물 정기 안전점검의 실시 시기로 옳은 것은? 단, 시설물의 안전등급이 어등급인 경우 정답 1번. 반기에 1회 이상. 정보서비스업의 경우 상시 근로자의 수가 최소 몇 명 이상일 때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작성하여야 하는가? 정답 4번 300명 이상. 100명의 근로자가 근무하는 어기업체에서 일주일에 48시간, 연간 50주를 근무하는데 1년에 50건의 재해로 총 2401의 근로손실일수가 발생하였다. 어기업체의 강도율은? 정답 1번. 10. 아파트 신축 건설 현장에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안전보건 표지를 설치하려고 한다. 용도에 따른 표지의 종류를 올바르게 연결한 것은? 정답 2번 비상구 안내 표시. 기계설비의 안전에 있어서 중요 부분의 피로, 마모, 손상, 부식 등에 대한 장치의 변화 유무 등을 일정 기간마다 점검하는 안전점검의 종류는? 정답 3번. 정기점검. 하일리히 사고 예방대책 5단계의 각 단계와 기본 원리가 잘못 연결된 것은? 정답 3번. 제3단계 점검 및 검사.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의 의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산업안전 및 보건 관련 단체 등에 대한 지원 및 지도 감독. 시몬즈의 총재해 코스트 계산 방식 중 비보험 코스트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사망재해 건수. 위험 예지훈련의 4라운드 기법에서 문제점을 발견하고 중요 문제를 결정하는 단계는? 정답 2번 본질 추구. 재해조사의 주된 목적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동종 또는 유사재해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함이다.
위험 예지훈련의 기법으로 활용하는 브레인스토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타인의 아이디어를 수정하여 발언할 수 없다. 버드의 도미노 이론에서 재해 발생 과정에 있어 가장 먼저 수반되는 것은? 정답 1번. 관리의 부족. 재해 사례 연구의 진행 순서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재해 상황의 파악 사실의 확인 문제점 발견 근본적 문제점 결정 대책 수립. 사고 예방 대책의 기본 원리 5단계 시정책의 적용 중 3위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환경. 다음 중 산업재해 발견의 기본 원인 4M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material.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총괄 책임자의 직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해당 사업장 안전교육계획의 수립에 관한 보좌 및 지도 조언. 보호구 안전인증 제품에 표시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성능기준 및 시험방법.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자율안전확인 대상 기계 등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곤돌라. 집단 간 갈등의 해소 방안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사회적 범주와 편향의 최대화. 의사소통의 심리구조를 사영역으로 나누어 설명한 조하리의 창에서 나는 모르지만 다른 사람은 알고 있는 영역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1번 blind area. Project method의 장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4번. 시간과 에너지가 적게 소비된다. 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한 자극에 주의를 집중하여도 다른 자극에 대한 주의력은 약해지지 않는다. 안전교육 계획 수립 및 추진에 있어 진행 순서를 나열한 것으로 맞는 것은? 정답 1번. 교육의 필요점 발견 교육 대상 결정교육 준비교육 실시교육의 성과를 평가. 인간의 동작 특성을 외적 조건과 내적 조건으로 구분할 때 내적 조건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1번. 경력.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 내 안전보건교육 중 관리감독자의 지위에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실시하여야 할 정기교육의 교육시간으로 맞는 것은? 정답 3번. 연간 16시간 이상. 교육 방법에 있어 강의 방식의 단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3번. 인원 대비 교육에 필요한 비용이 많이 든다. 리더십의 행동이론 중 관리 그리드에서 인간에 대한 관심보다 업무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은 유형은? 정답 4번 91형. 교육의 3요소로만 나열된 것은? 정답 2번 강사, 교육생, 교육자료.
판단과정 착오의 요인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작업 경험 부족. 직업적성 검사 중 시각적 판단 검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조립검사. 조직에 의한 스트레스 요인으로 역할 수행자에 대한 요구가 개인의 능력을 초과하거나 주어진 시간과 능력이 허용하는 것 이상을 달성하도록 요구받고 있다고 느끼는 상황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2번 역할 과부하. 매슬로우의 욕구의 개설에서 제시된 5단계의 인간의 욕구 중 허츠버그가 주장한 이요인 인자이론의 동기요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안전의 욕구. 인간의 행동 특성에 있어 태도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정답 1번. 인간의 행동은 태도에 따라 달라진다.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에 의한 학습 법칙과 관계가 가장 먼 것은? 정답 3번. 동일성의 법칙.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정기안전보건교육의 교육 내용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작업공정의 유해 위험과 재해 예방대책에 관한 사항. 레윈의 3단계 조직 변화 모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체험 단계.
구독, 좋아요.